아파트 홍보에서 빠지지 않는 역세권, 숲세권, 초품화가 있습니다. 역세권은 지하철 걸어서 오 분, 숲세권은 집 앞에 숲으로 되어 있는 공원을 말하지요. 초품화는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로 대단지 천 세대 이상의 사이즈를 자랑합니다. 그러나 수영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수세권, 수영장 걸어서 오 분이 중요합니다. 일단 수영장이 집에서 가까우면 운동 습관 형성하기에 너무나도 좋은데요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걸어가면 오 분인데 그까이 거 샤워나 하고 오지 하고 운동 습관이 만들어집니다. 가서 진짜 샤워만 하겠습니까? 사람들 운동하는 모습 보면 정신 차려서 자극받아 살 빼야지. 바로 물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멀리 이동할 필요도 없이 시간, 교통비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. 수영하다가 적성에 맞으면 우리 가족들에게도 추천할 수 있는데요. 집 앞에 수영장 있는데 퇴근하고 그 가서 씻고 온나 말 한마디 하면 저절로 남편도 수영을 배우고 옵니다. 어쩌면 수영인들에게는 수세권이 역세권보다 낫지 않습니까?